아파. 소리를 맞춰서 많이 맞춘 사람이 맞춰요.
지금부터 보여주는 화면 속 숨어있는 소리를 찾아보세요.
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C 오로나민C 오로나민C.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C 오로나민C 오로나민C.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C 오로나민C.
음, 뭐 같아?
운동화 같아, 운동화.
운동화?
어. 탭댄스를 추는데 신발이 없는 거지. <laughs> 어, 추고 싶은데 신발이 없어.
아, 운동화 소리?
구, 어, 약간 어, 약간 구두 소리 나잖아, 탭댄스는 원래.
음, 나는 이거, 나는 근데 저거 구두 소리 같아.
어.
약간 딸깍딸깍 하는 거 봐서 구두 소리.
난 운동화.
운동화?
어, 운동화. 구두랑 좀 다른 것 같아.
<laughs> 뭐 저런 소리가 나? 등산화에서?
아, 근데 등산화가 운동화 아니야?
다르지. 운동화는
하이킹 운동.
아, 등, 너 등산 안 해봤니? 등산은 되게 두꺼워. 그래서 둔탁한 소리 났나 보다. 난 구두 소리인 줄 알았어.
등산화는 마운티아. 이거 협찬 받은 거 맞죠? 이야, 이거 뭐야 이거? 어잉? 이야, 훌륭해, 훌륭해, 마운티아.